아유, 어수선해라. 네, 지금 뭐 하고 있냐고요? 아유, 냉장고가 오래돼갖고 얼마 전에 수리를 받았는데 그게 또 문제가 돼서 다시 우리 실력 있는 기사님이 오셨어요. 아, 열심히 지금 고쳐주고 계십니다. 우리 기사님한테 아, 또 허락을 받아서 여러분들 아, 구독을 한 분 한 분 들어갈 겁니다. 보시지요. 제 마음입니다. <laughs> 프레이즈 은혜. 은행이라고 나오네.
네?
아니요, 아니요. 저희 유친. 이이삼. 아레테 삼백십팔. 권승남 구멍가게. 순남이라네. 응? 구멍. 나를 역전했구만, 우리 권승남님이. 예, 아, 열심히 노래 잘하는 권승남님. 네, 우리 기사님이 어, 이 년 전에도 우리 에어컨 잘 고쳐주고 가신 기사님이세요. 한진석. 섭이 뭐냐, 한진석. 소야 정영숙.
이거 하나 다 꺼놨는데 결빙 될 거.
꺼, 꺼내야 돼?
예.
아.
물 새는 거는 이거 고장 났었어.
야, 사랑아, 일로 와봐, 잠깐만.
그때 왜 냉장고를 안 봤어요?
장구 신동 신, 우리 인기 많은 아이러브 팔일팔이 님. 그 다음에 뭐였지? 누구였지? 노래 강사 이혜경. 구독, 좋아요.
더 있어.
일 번 갑돌이. 아, 갑돌이 진짜 나 구독 못해주겠구만, 진짜 갑돌이 형님. 천사백사십 명. 가수 최혜림.
왜 안 나오지? 예체능 허브. 어? 예체능 허브? 이거 맞나? 이게 예체능 허브 맞나? 어, 맞구나. 오케이. 장구치는 시은이. 장구치는 시은이 육백구십삼 명 올라갑니다. 또 부계정 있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그러면 장구치는 신동? 이건 아니고. 아유, 오늘 여름 날씨네요, 여러분들. 아, 여름 잘 이겨내고 계시죠? 아, 네, 좀 시끄러울 겁니다. 우리 냉장고, 어, 우리 기사님이 고치시는 중이라. 아, 뭐, 겸사겸사해서 여러분들, 어, 우리, 어, 단톡방 유친분들, 제가 꼼꼼히 한 분 한 분 제 마음을 선사했습니다. 아, 플러스 원. 네, 여러분들, 어, 힘내시고, 어, 꼭 승인, 에, 승인으로 꼭 함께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봉주루 왔다봉.